안녕하십니까. 일단 영상 시작 전에 이번 게임 영상은 이 좀비물로 좀 징그러울 수 있으니까 이 징그러운 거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과감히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. 저는 30대 쫄보입니다. 공포, 좀비 게임 완전 못하고요. 다잉라이트1의 이 네임밸류만 들어보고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다잉라이트2를 한번 구매해서 플레이해봤습니다. 네, 일단 다잉라이트2의 메타 점수는 현재 77점이며 다잉라이트1은 이제 74점으로 이제 비슷한 수준입니다. 출시 전날 전문가 평가 중에 이 버그 때문에 좀 논란이 있었는데요. 제가 오늘 이제 PC로 나오자마자 이제 10시간 정도 해봤는데요. 오늘 day one 패치를 해서 그런지 버그는 없더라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메타 점수를 잘 준 전문가 평가를 보면 전투, 탐험, 그리고 스토리텔링 이런 부분은 이제 훌륭하다고 평가를 했더라고요. 네, 그에 반한 이제 전문가 평가를 보면 지루한 좀비물이 또 나왔다. 네, 그리고 이제 버그가 좀 있어가지고 저평가를 한다고 리뷰가 돼 있더라고요. 근데 아무튼 뭐 이제 일단 게임을 시작하면 이 좀비들로부터 쫓기고 있는데요. 이 시작부터 쫄립니다. 심장이 아주 그냥 두근두근해집니다. 이 연애를 오래 못 해보신 분들이라면 해보시면 아주 그냥 뭐 심장의 두근거림을 잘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아무튼 뭐 게임 초반에는 이 뭔가 1인칭 화면부터 낯섭니다. 이 적응이 좀 어렵더라고요. 근데 또 뭐 한 10분 정도 플레이하니까 화면에는 잘 적응이 됩니다. 근데 이게 화면에는 잘 적응을 했는데 역시나 이 좀비가 나오니까 다시 한번 이 심장이 아주 그냥 쫄깃해집니다. 그냥 뭐 타 게임의 일반 몬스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보이는 거하고 효과음이 아주 그냥 괴랄하다고 해야 되나? 이 끄 뭐 거리는 소리가 자꾸 나가지고 저는 그냥 배경음악도 끄고요. 그 일반 소리도 좀 낮추고 했습니다. 요게 특히 이제 무서운 게 화면 시야가 좁으니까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 옆에가 잘 안 보이니까 앞에 이 좀비를 때리고 있으면 뒤나 옆에서 오는데 이거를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이게 낮에는 이제 좀비가 좀 약한 개체가 나오고 덜 돌아다니고 집이나 뭐 그늘 쪽에 숨어 있습니다. 이 밤에는 이제 좀비가 거의 무한대로 나오고요. 뭔가 이제 진화된 개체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. 아주 그냥 생긴 것도 그렇고 아주 그냥 섬뜩섬뜩합니다. 이 다행인 것은 이제 안전지대를 들어가가지고 밤낮을 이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보통 낮에만 밖을 왔다 갔다 거리는데 이게 또 게임인지라 이 NPC들이 퀘스트를 줄 때 또는 이제 서브 퀘스트 중에서 이 밤에만 할 수 있는 퀘스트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밤에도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밤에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 면역력이라는 게 떨어지는데요. 이 상점에서 면역력 포션 같은 것을 사가지고 먹어가면서 싸우거나 면역 장소에 가가지고 좀 있으면 이 면역력이 다시 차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게임의 주 요소는 이 메인과 서브 퀘스트를 밀고 장비, 소재 파밍을 해가지고 좀비들을 더 효율적으로 잡아가지고 경험치를 얻어서 전투, 파쿠르 스킬을 잘 배워 좀비를 학살하자 이겁니다.
그래서 이제 이 파밍을 해야지만 이 면역력과 뭐 기타 물약 같은 재료를 살 수도 만들 수도 있고요. 이 무기나 방어구 등은 좀 더 깊게 파밍을 해야지 좀비 명치를 시게 때릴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또 10시간 해본 결과 무기는 아직까지 수리가 없더라고요. 그냥 뭐 레어건 고급이건 내구도가 다 달면 끝이더라고요. 또한 이제 스킬도 있는데요. 이 좀비와 전투를 효율적으로 좀 해준다거나 이 게임은 이제 순간이동이 없어가지고 이 맵 이동을 할 때마다 더 빠르게 움직이게 해줄 수 있는 스킬 파쿠르인데요. 이 두 개를 마스터해가는 재미가 있습니다. 이 게임을 하게 되면은 신경이 예민해져가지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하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게임을 끄면 이제 무서웠던 정신에 좀 지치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무서운 게임이나 이 좀비 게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과감히 스킵하시고요. 이 유튜브나 이제 트위치 방송 보시는 것도 즐기시는데 좋을 듯 합니다. 그럼 이제 다잉라이트2 짤막 리뷰였습니다. 즐게 마시고요. 다음에 뵐게요.